덩크슛이라는 노래의 가사 일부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덩크슛이 어떤 슛인지 아시나요? 바로 손으로 농구공을 잡고 공중으로 높이 뛰어올라 공을 3.05m 높이의 골대 안으로 내리꽂듯이 집어넣는 슛을 말한대요. 자, 그럼 덩크슛으로 들어간 공이 떨어진 높이의 0.7만큼 튀어오른다면, 자, 문제는 이렇습니다. 이 공이 세 번째로 땅에 닿을 때까지 움직인 거리는 모두 몇 미터입니까? 단, 공은 지면에 수직으로만 움직입니다. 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 이 이야기를 선생님이 이 공이 움직인 만큼 이렇게 선으로 한번 그어볼게요. 자, 이렇게 땅이 있을 때 이렇게 골대, 덩크슛, 골대가 이렇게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지금 슛 들어갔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떨어지겠죠, 땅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그랬으니까 다시 올라가는데 처음에 떨어진 높이만큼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0.7만큼 튀어오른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처음 높이를 우리가 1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0.7이라는 것은 분수로 생각하면 10분의 7이기 때문에 이 떨어진 높이를 똑같이 10등분을 한 다음 아래서부터 7만큼만 다시 튀어오른다라는 뜻입니다. 한 이 정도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올라갔다가 다시 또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런 다음에는 또 어때요? 자, 떨어진 만큼 그것을 1로 봤을 때 그것의 0.7만큼 또 튀어오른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세 번째로 땅에 닿을 때까지 라고 했으니까 처음에 한 번 닿았고요. 두 번 닿았고요. 그럼 한 번 더 내려와야 되겠네요. 세 번, 요렇게 여기까지. 지금 공이 땅에 닿았다라고 했을 때 움직인 거리 한번 모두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이제 공을 골대에 딱 넣고 쭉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럼 이 부분은 길이가 얼마나 될까요? 맞아요. 문제에서 3.05 높이의 골대라 라고 했기 때문에 3.05가 될 겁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지금 두 번째, 지금 이만큼은 높이가 얼마나 될까요? 바로 3.05에 0.7만큼이 되겠죠. 그래서 3.05의 0.7만큼인데, 자, 이때 우리가 이만큼만 더해주면 안 되겠고요. 공이 움직인 거는 올라가고 내려온 것까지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만큼의 두 배를 움직였잖아요. 그래서 곱하기 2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세 번째는요. 이 거리에 또 0.7이니까 자, 지금 이만큼의 높이의 0.7을 또 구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3.05 곱하기 0.7을 좀 계산을 해볼게요. 이를 계산하면 2.135가 되기 때문에 지금 요 거리 2.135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자, 지금 이 거리, 이 높이가 높이겠죠. 거리가 아니라 이는 2.135의 또 0.7만큼이 되겠습니다. 그럼 얘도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기 때문에 그것에 두 배를 해줘야지 모두 공이 움직인 거리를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럼 좋아요. 3.05에다가 자, 2.135 곱하기 2에다가요. 여기다가 2.135 곱하기 0.7을 계산하면 이는 1.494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4945만큼 올라갔다 내려왔으니까 이것도 두 배를 해줘야 되겠네요. 이를 모두 계산을 하면요. 10.309로 계산이 되겠죠. 따라서 공이 세 번째로 땅에 닿을 때까지 움직인 거리는 모두 10.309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